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부모는 잘난 자식이나 큰 자식들에게는 자잘한 효도를 받지 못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요즘 날씨 매우 춥습니다. 이젠 2023년 12월 하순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2024년도 1월이 며칠 있으면 이제 곧 올 것입니다. 이렇게 추운 시기에 자식이 없거나 자식이 있어도 연락이 두절된 독거 노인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쓸쓸한 노후를 보내고 있으며 허구한 날 눈물 짓는 날이 많을 것입니다. 어느 분들은 자식이 잘 되어 잘 살고 있음에도 이런저런 핑계로 부모를 찾아뵙지 못하는 분들도 많으며, 특히 나 살기도 힘들고 바쁘다고 해서 나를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님을 소홀히 하시는 분들도 우리 주변에 대단히 많습니다. 현대 생활에서는 부모와 자식 간의 삶이 옛날과는 판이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의 부모들은 자식들이 모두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은 다 같으리라 생각합니다. 바쁜 자식이 설사 부모님을 찾아오지 못하더라도 잠시 서운할 뿐 마음에 담아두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나의 자식이니 조금 있으면 서운함을 잊어버릴 것입니다. 인간은 다 그렇습니다. 부모 입장에서 효도이든 또는 뭐든 간에 자식들에게 내가 원하고 받으려고 하면 내 마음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남의 자식들은 부모에게 그렇게 잘해준다고 하는데 내 자식들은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을 절대 비교하지 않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난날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식들이 어린 시절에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희생하였다고는 하나 사실은 그 자식으로 인하여 부모는 더 많은 행복감을 느끼며 살았던 것도 많았으니 자식들에게는 일방적으로 사랑을 주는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려니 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하실 겁니다. 대부분 남들이 보기에 부모에게 각별한 효도를 하는 자식들은 그 부모가 지난날 너무 힘든 삶을 살았거나 지금 현재에도 어려운 현실 속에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쩌다 그러지 않은 분들도 있겠으나 잘난 자식을 둔 부모들은 마음이 부자인 경우가 많으니 이미 더 큰 효도를 받고 있으며 자식들로부터 자잘한 효도를 받지 않는다 하여 속상해할 일이 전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성서 말씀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대목에서 그에게 잘해주고 아무것도 바라지 마라. 오히려 언젠가는 받을 상이 더 클 것이다 라고 하였듯이 설사 자식이 왼수이듯 못난 자식이라 하더라도 다른 자식들과 절대 비교하지 마셔야 합니다. 그 자식이 언젠가는 더 큰 자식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자유하면서 사셔야 합니다. 흔히 세상 모든 사람들은 부모가 살아계실 때 효도하라고 하면서 부모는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하였으나 꼭 자잘한 효도만이 효도가 아니며 큰 사람이 되면 더 큰 효도인 것입니다. 인간은 큰 사람이든 작은 사람이든 항상 부족함 속에서 산다는 것이나 그 자식이 언제쯤 부모에게 잘할까라는 생각을 부모는 버리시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잘난 자식은 지금 이 시간에도 나라와 사회에 더 큰 일을 하고 있는 자식들도 많으며 지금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듯 해도 얼마 안 있으면 더 큰 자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자식들이 부모에게 섭섭하게 한다 해도 혼자 잠시 생각만 하셔야 하며 오히려 우리 자식은 더 큰 인물이고 또 그렇게 될 것으로 생각해 버리시면 마음이 편할 것입니다. 어느 부모들은 평생 자식들에게 잘해주지도 못했으면서도 효도를 바라는 앞뒤가 맞지 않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그런 부모들은 자신의 지난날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셔야 합니다. 아무튼 부모들은 죽을 때까지 자식들을 짝사랑하면서 사는 것이며 요즘 세상에는 나이가 먹어도 어떻게든 건강을 돌보고 일을 놓지 않는 삶이 더 중요하며 오히려 부모가 자식들에게 조금이라도 베풀 수 있는 삶이야말로 괜찮은 부모인 것입니다. 간혹 주변에 결혼도 하지 않고 부모를 모시는 자식들이 있으니 결코 그 부모들은 우선 당장 몸이 편할지 모르나 그 자식의 인생을 생각하면 달갑지 않는 일일 것입니다.
자식들과 떨어져 살면서 1년에 한두 번 자식들이 부모에게 마음으로나마 성의를 보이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성의를 보이지 않는다 해도 내 자식이니만큼 남의 자식들을 보고 부러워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간략히 몇 가지 생각이 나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